뭐라고?
아치.
아이스크림? 무슨 어린이집 오자마자 아이스크림이야. 어?
아치.
아이스크림 먹고 싶으면 엄마랑 가위바위보 해서 이겨. 오케이?
파이파.
지금 말고.
엄마 안 만들 거야.
저쪽이야. 응?
엄마 그러면은 만들 거야.
아, 가위바위보 뭐 낼 거냐고?
어.
그걸 엄마가 가위랑 주먹이랑 보 중에 하나 낼 거야. 짜잔! 이걸로 가위바위보 할 거야.
저요?
응. 하나씩 골라 갖고 상대방 거를 하나씩 떼는 거야, 이파리를.
가위?
그래서 이파리가 남은 사람이 이기는 거지.
히히. 이거.
그럼 엄마는 이거.
어떡해.
가위바위, 가위바위보. 엄마가 이겼네. 그러면 성우 거 이파리를 하나 떼는 거야. 이렇게.
탔다는 내가 태울 거야?
아니지, 네 거 이파리가 남아야 네가 이기는 거지.
아이고.
가위바위보. 응, 또.
아니. 파이, 파이, 뽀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파이뽀. 파이뽀. 파이파이뽀.
성우가 이겼네. 가위바위보,
파이뽀. 파이파이뽀. 파이파이뽀. 또 이깁니다.
가위바위보.
파이파이뽀. 또 이길 거요. 파이파이뽀. 아이, 뭐야. 파이파이보. 아니, 내 가임을 해.
네가 보를 안 내고 주먹을 내면 되지.
정말?
가위바위보.
아니다. 내 엄마 이거 안 해. 이기면 이거 다 떠 돼, 먹어.
그래, 엄마 거 다 따야 되는데 너 3개밖에 못 땄어 지금. 가위바위보.
아니,
응.
피자기는 다 때려가고 키 작게 하려면 하나씩 나올 거야.
응. ip사귀 아닌 게 뭔데?
망탈 따기. 저기 털기해줘 나.
어, 필살기라고 그게?
어.
아니지, 그건 반칙이야, 성우야. 필살기가 아니고 뭔가 잘못 배운 것 같은데?
아니야.
어?
아니야, 비책이야.
<laughs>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건 아닌 것 같아.
아니야.
안 돼.
저기,
이건 반칙이야.
저도 있어.
어, 뭐라고?
비책이.
엄마도 필살기 써?
응.
성우도 하나 남긴 것처럼 하나 빼고 필살기 써?
어.
너 하나, 나 하나 남았어.
어.
어? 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우와.
응.
근데 엄마는 조금 억울하다.
네?
어? 엄마가 거의 다 이겼었는데 성우가 필살기로 하나만 빼고 다 없애버렸어.
이제 아침 남았네. 가자.